해외여행을 준비할 때 꼭 챙겨야 할 것, 바로 해외여행자 보험입니다. 오늘은 보험 가입 시 반드시 알아둬야 할 주의사항과 실제로 자주 발생하는 분쟁 사례를 중심으로 안전한 여행을 위한 핵심 정보를 쉽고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해외여행자 보험은 여행 중 갑작스러운 사고, 질병, 휴대품 분실, 항공기 지연 등 예상치 못한 위험에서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하지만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지 않거나 필요한 특약을 빠뜨려 불필요한 분쟁이 발생하기도 하죠. 먼저 보험 가입 시 온라인 플랫폼 토스, 카카오 등이나 여행사 단체 보험을 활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기본형 상품은 보장 내용이 제한적일 수 있으니 꼭 필요한 특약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대품 손해 특약이나 항공기 지연 특약 등이 반드시 들어가 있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많은 분쟁은 바로 휴대품 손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고가의 카메라 등 휴대품이 도난당했거나 파손된 경우 보험금을 청구하려면 반드시 현지 경찰 신고서와 영수증 등 입증 서류가 필요합니다. 만약 단순 분실이거나 부주의로 인한 관리 소홀이라면 보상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도 꼭 기억하세요. 특히 현금, 항공권, 콘택트렌즈 등 약관상 보장하지 않는 품목이 있으니 사전에 보장 범위를 반드시 살펴봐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많은 분쟁은 바로 항공기 지연 및 여행 일정 변경 부분입니다. 실제 여행 중 항공기 지연이 발생했을 때 보험 약관에는 네 시간 또는 여섯 시간 이상 지연 시 발생한 실제 숙박비, 식비 등만 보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공기 지연으로 인한 호텔 예약 취소, 일정 변경으로 발생한 수수료 등은 보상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청구 가능 범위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국내 실손의료보험과 중복 보상 거절 사례도 많습니다. 해외에서 다쳤다가 귀국해 국내 병원에서 치료받은 경우 이미 국내 실손보험이 있다면 여행자 보험으로 중복 보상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두 보험사가 나눠서 비례 보상하거나 일부만 지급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약관 내 비례 보상 조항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기타 팁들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장기 여행이나 위험국가 방문 시 보장 제외 조건이나 보험 가입 불가 대상이 있는지 반드시 체크하세요. 보험 가입 시 여권 정보, 이름, 영문 스펠링 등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지 않으면 추후 보험금을 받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 도중 사고가 발생하면 반드시 현지에서 관련 서류를 챙기고 귀국 즉시 보험사에 사고 사실을 알리세요. 여행자 보험은 보장 범위, 한도, 면책 조건을 꼼꼼하게 따져서 나와 가족에게 진짜 필요한 보험인지 꼭 점검하는 게 현명한 여행의 시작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주요 분쟁 사례와 체크리스트로 모두가 안전하고 든든한 해외여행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준비된 여행자만이 충분히 즐겁고 안전한 여행을 만들 수 있습니다.